담당자 동행하지 않으시는 진입금지. 허가받지 않은 사람이 헬리포트로 들어갈 시에는 즉시 총살당할 것. 엘리베이터 긴급 상황 시 정지됨. 영상 자료실 특수연구부만 사용 가능. 영상 자료실을 모든 입구는 방 관리자. 키 서빙 관련 정리해야. 깜빵 안전위생 관리과가 감방의 사용은 통제. 생명체 실험에 허가가 필요할 때도 적어도 한 명의 연구 자문위원이 있어야 된다. 웨스커 중 한 명. 그것도 맞으시는 것 같네요. 다른 분들도 뭔가 구하래, 사진이 있다고 하는데 그걸 구해야 된대요. 필름을 먼저 구하래요. 조건 중에. 야, 이거 뭐 디스크 조합을 할 수 없잖아 이거는. 그러면 이 디스크를 어디서 써야 된다는 얘긴데, 아니 어디서 써야 되지 이걸? 아, 무빙으로 피해. <laughs> 군터를 도모하자. 아래쪽 어디에서 구할 수 있는 것 같은데. 단말기 중에 게임 큐브 모양이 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감사드립니다. 이건 아닌데. 여긴 아니고. 어디 지져보면 있겠죠? 있을 거야. 여기 어딘가 있을 거야. 없을 리가 없다고. 아, 맞다. 이 방 아까 전에 못 들어갔었잖아요. 아, 예, 감사드립니다. 오. 필름도 있네요. 야, 잠깐만. 아, 형님. <laughs> 아, 넌 또 왜 여기니?
그러니까 이분을 아샤, 아야, 잠깐만, 아하, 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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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있나, 있나. 모자로만. 아, 이거나 먹어라, 그래. 애를 잡아야겠는데요? 그냥 날 밟어. 날 밟으라고. 아, 큰일 났다, 큰일 났어. 가장 중요한 거는 쟤를 불태워야 되잖아요. 아, 이게 이거였구나. 이게 이거였구나. 에? <laughs> 아, 기계도 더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 이런 거 열면 안 되는데, 이거. 함부로 열면 큰일 나는데, 이거. 경고, 연료는 흔들리거나 충격시 폭발 위험이 있음. 연료를 재보급하는 장치 같다. 여기 타자기 같은 거 없죠? 절대 없네. 이거 가져갈 수도 없잖아. 그렇다는 얘기는 여기 방 중에, 그렇지, 아까 전에 못 들어갔던 방이 총 3개였는데, 아, 이 방은 안, 여기는 안 열리네 또. 여기 이쯤 어딘가 있을 거예요. 확실해. <laughs> 하하하하. 아닌데, 이렇게 생긴 것 같지는 않은데 저거. 그렇지. 아니요, 아니요. 아, 여기에 두 개를 더 찾아야 된다 지금.
고장난 서버 걸렸다. 고장난 거? 잠깐만요. 아닌데. 이게 아까 전에 제 생각하기에는 방마다 하나씩 있는 줄 알았는데 이거 지금 오히려 느낌은 저 방에 세 개가 다 있는 것 같은데 이러면. 아이, 너는 언제쯤 죽으냐 좀. 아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죄송합니다. 아시는 분들이 제 모습을 보면 이게 이렇게 답답할 수가 없을 거예요 진짜. 막 눈앞에 보이시는데 다른 분들은 이렇게 생긴 게 필요한데, 근데 잘못 본 게 아니라면 여기에 하나밖에 없단 말이죠 지금. 방마다 딴 방에 있을 수도 있는데 지금. 아, 이 방에 없나? 이 방에? 진짜 없나? 눈 크게 뜨고 봐봐. 눈 크게 뜨고 봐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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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땀나 진짜. 1층으로 가보겠습니다. 1층 저 빨간색 문이요. 그래요. 예. 일단 필름부터 보죠. 필름부터.
가지고 있는 것부터 다 소모를 하죠, 일단. 저리가. 너희들보다 나 지금 내 머리 때문에 속 터져 죽겠어. 자, 봅시다. 뭐 이거까지는 다 똑같아요. 이거였구만. 8462. 8, 4, 6, 2. 근데 이거 강제로 다 저거 조합해가지고 만약에 필름 안 구했는데 비번 맞추면 열려요, 안 열려요? 뭐 필름을 볼 수 있다고 하니까 보죠. 아하, 물린다, 아야! 아, 열리긴 열려요? <laughs> 그렇구나. 옛날에 헤비레인이 생각나는데? 잠깐만요. 이 열쇠? 아하. 그러네. 아래쪽 열쇠. 아, 이러니까 안 열리지. 아, 권총탄 괜히 많이 들고 온 것 같아, 지금. 아, 뭐 하세요? <laughs> 아저씨, 거기에다가 토하시면 안 되지! 아, 우리가 항상 푸르게 푸르게. 그거 모르시나, 저분? 어디서. 아, 또 시작. 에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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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뱅글뱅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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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뱅글뱅글뱅글. 아, 잡고 싶지, 잡고 싶겠지. 그렇지, 그러겠지. 네 마음을 다 알고 있지. 안 잡혀줄 거야. 이것이 바로 좀비 롱나 농악과 락의 만남. 열려라 창기. 아주 좋구만. 아, 뭔가 있어? 이거 뭐 바퀴벌레 소리 같기도 하고. 이거 뭐예요?
일단은 올라가는 것 같아. 응? 어? 야, 깜짝아, 야! 아하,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감히 누나를 놀려? 아, 미안해요. 아, 야, 잠깐만! 인나하지 마, 인나하지 마, 인나하지 마, 인나하지 마. 배야. 배야. 아. 변비가 나왔습니다. <laughs> 뇌를 빨아먹는 크리처라는데요? 또 오셨어요, 또. 야, 잠깐만! 망했어요, 망했어, 망했어. 아, 구사일생. 아, 두 마리라니, 야, 두 마리라는 거 생각도 못했다. 이거는 안 열리죠. 녹슬어서 꿈쩍도 안 한다. 그러면 여기로 갈 수밖에 없는데. 뭐야? 이게 아니야, 이게. 야, 이럴 순 없다. 야, 진짜 안 된다, 이 녀석들아. 이건 아니야, 이건. 아, 왜 이렇게 사람을 농락하니? 이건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여기 통로가 하나 더 있지. 없을 수가 없다고, 이게. 게임이 아무리 나를 싫어해도 이 정도는 아닐 거라고 많이 생각하죠. 좋았어. 사용. 어? 잠깐만, 이거 밀리는데? 아, 원점으로 다시 돌아왔네요. 좋아. 아이, 여기 딱 넣어야지. 그러면 혹시 이 열쇠로 옆에도 같이 열 수 있나? 이게 더 궁금해지죠, 이제 슬슬. 아우! 오, 열리네.
야, 이거 느낌이 안 좋아. 그러니까요. 아, 문제는 디스켓을 안 가져와가지고 하나 더 가져와야겠는데요? 그거 올라가는 김에 저 허브랑 이런 거 다 챙겨서 가죠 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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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누나 지금 센시하다. 빨리 와. 좋았어. 야, 하필이면 두 마리가 있어요 여기. 이거 어떻게 하면 잘 피하는 막 무빙으로 화려한 무빙으로 피할 수 있는 뭔가 있을 것 같은데 내가 센스가 없어가지고요. 그 정도 컨트롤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 이게야, 지금이! 아하! 바로 이거지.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세이브 좀 하죠. 너도 이거 필요가 없었네. 여기다 넣어놓고, 보스 전에 뭔가 주겠죠. 아무리 구작 게임이라지만 그런 건 해줄 거야. 이거 하고, 이것도 같이 가져가고. 일단 세이브 좀 할게요. 진짜요? <laughs> 아하, 거기에 세이브가 있었다니. 혹시 거기도 상자도 있었어요 혹시? 몽키님? 상자까지 있었으면 뒷목 잡는데 진짜. 뒷목 잡고 쓰러질지도 몰라요.
아, 일단 세이브요, 세이브. 아, 상자. <laughs> 이 머리가 나쁘면 몸이 고생한다더니 딱 내가 딱 그거네. 무시. 빨리 와. 빨리 와. 무시. 대충 이제 감이 잡히는데? 아, 세상에 다 있었어. 아하! 뭘 감이 잡히기는. 개풀 뜯어먹는 소리랍니다. 안 돼, 안 돼. 못 피해, 못 피해. 손가락이 굳었어, 아주 그냥. 아, 느낌 좋지 않아. <laughs> 여기 다 있었는데. 유탄 가져가시겠습니까, 이게. 그래요. 스프레이도 가져가시겠습니까, 이게. 이것도 어딘가 같이 있을 텐데. 일단 잉크 리본 여기다 집어넣어놓고요. 먹을 게 되게 많아요, 여기. 샷건탄. 잉크 리본도 여기 같이 있어요. 낡은 차작이라 저장주. 26번째 세이브. 보스전이요. 그렇다는 얘기는 보스전이라는 얘기는 준비를 단단히 하고 가죠. 마음 단단히 먹어라. 일단 여기다 집어넣어놓고, 여기 여기다 넣어놓고, 샷건 넣어놓고. 유탄우탄 김유탄씨 갑시다.
너도 가자, 너도. 너도 들어가 있어. 갑시다, 갑시다. 그래도 매그넘이 더 세겠죠? 아, 또 그래요? <laughs> 아, 큰일 날 뻔했네요. 일단은 그러면은, 다 넣어놓고. 간단한 거 가져가야죠, 그러면. 아, 어차피 보스전에서는 샷건을 안 쓸 것 같아요, 제가. 그냥 이런 권총 같은 거 쓰지. 아, 지금 권총 같은 거 쓰고. 이거면 되겠는데? 일단은 그러면은 준비해야죠. 이 방은 세이브 방이었고, 이 방 그러면 녹슬어서 아, 아까 전에 그 방이었네요. 이게 반대쪽이네. 아, 근데 왜 지직 소리 나지 이거? 괜찮나? 어? 뭐 종이 프린터 소리 났는데? 방금 전에? 뭐지? 아! 난다, 난다. 그 녀석 소리 난다. 아, 나는데. 들어와. 어허! 어! 야, 잠깐만! 헐. 큰일 났는데요? 진짜 농담이 아니라? 한 마리가 아니었네? 이건 뭐지? 경고! 연료는 흔들리거나 충격 시 폭발 위험이 있음. 아, 빈 캡슐이 있다? 오케이. 근데 이런 식으로 끝날 것 같진 않은데. 아, 또 키메라요? 이름이? 아, 이상하게 생겨가지고는.
패스! 아, 그 연료통, 예. 큰일 났네요, 문제는. 어이? 야, 진짜 죽어? 아, 이런, 샷건이 아깝네, 이러면. 괜히 샷건으로 잡았는데요. 뭔가 탄이 아까운 느낌이야. 또 왔어, 또 왔어. 아, 야! 야, 잠깐만! 죽을 수 없지. 아. 아무튼 you die. 야, 잠깐만요. 야, 이거 몇 마리, 야! 야, 이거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니냐, 진짜? 야, 야. 세 마리 잡았는데 두 마리가 더 나와요, 이게? 야, 잠깐만요. 야, 진짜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무한이라고요? 아. 작동을 위해서, 오케이. 아, 야, 잠깐만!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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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세상에. 아. 이 연료통이 괜히 있는 게 아니었네요. 다 이유가 있는 존재였구만. 빨리 가죠, 빨리.
아, 이거 세스코를 불러도 되나 싶어요 지금. 오히려 세스코가 돈을 더 달라고 하겠는데, 오히려 세스코가 도망가겠는데. 야, 잠깐! 아, 차라리 얘네들은 걔랑 한판 뜨는 게 낫겠는데. 저그 불러야 돼, 저그. 아, 아유, 살 것 같다. 일단은 탄이 없으니까 다 긁어 가겠습니다. 야, 진짜 없네 이제. 어떡하지? 뭐 이걸 어떻게든 되겠지. 아, 이거지 이거. 아, 미안해요. <laughs> 아, 나 멘붕 오나 지금? <laughs> 왜 이러지? 일단 여기다 넣어놓고 허브 하나 가져가고요. 이거면 된 것 같아요 지금. 연료 구하러 가죠 이제.